H1 같은 수 합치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 앞전에 풀었던 같은 수 삭제와 유사하면서도 조금 더 복잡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똑같이 같은 수 삭제와 동일한 원리로 input과 에이알알이라는 배열 두 개가 있어요. 어, 그래서 먼저 에이알알에 input의 첫 번째 값인 팔을 넣고 시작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팔과 어, input의 사, 그 다음 값을 비교를 해요. 근데 서로 같지 않죠? 그래서 넣어줍니다. 네. 그리고 이 또 사와 input의 다음 값인 이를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했더니 서로 같지 않죠? 또 들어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와 그 다음 값인 이가 서로 같아요. 그럼 앞전에서는 삭제를 했었죠? 근데 이 문제는 삭제가 아니라 그 두 수를 합쳐주래요. 그러면 이와 이를 합쳐주니까 결론적으로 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만약 한 번이라도 서로 같은 수를 만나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사가 잠깐 뒤로 돌아가서 어, 본인과 또 같은 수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어, 근데 우연히도 둘이 또 같아요. 그죠? 그러면 또 합쳐주는 거예요. 음, 또 합쳐서 팔, 팔이 되고요. 또 얘가 또 뒤로 가서 검사를 했더니 또 같아요. 십육이 되고요. 이제 더 이상 같은 수가 없으니까 다시 여기서부터 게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중첩 적용이라는 게 이 말이에요. 같은 수가 나오면 계속 합쳐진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십육은 그 다음 숫자인 사랑 또 비교를 해서 같지 않으니까 넣어주고, 또 이 사와 그 다음 숫자인 사는 서로 같으니까 합쳐주고요. 그 다음에 잠깐 뒤돌아서 같은지 봤더니 서로 달라요. 그럼 이제 바로 직행하는 거예요. 다음 값으로. 그리고 이제 팔을 넣으려고 봤더니 오, 둘이 또 같아요. 그래서 십육이 되고 십육이 뒤를 돌아서 한번 확인을 했더니 두 수가 같아서 합쳐지고 이제 게임이 종료가 되는 그런 예제입니다. 어. 그래서 요것도 좀 전에 삭제처럼 우리가 한번 같이 그림판에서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네, 요 숫자들을 넣어주고요. 어. 자, 요 숫자들은 현재 어떤 배열의 값이냐? 바로 input 배열의 값이에요. input 배열. 그리고 에이알알은 현재 텅텅 비어있는 상태죠. 어, 같은 수 삭제처럼 에이알알에 비교 대상이 없으므로 영 번째 값을 넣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에이알알 인덱스는 영이 될 것이고 input은 팔을 줬으니 일부터 시작을 해서 비교하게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풀 거예요. 네. 자, 그럼 팔과 사는 서로 다름으로 넣어주고요. 에이알알의 인덱스는 일 증가, i도 일 증가.
또 사와 일은 서로 다름으로 넣어주고 에이알알의 인덱스 일 증가, i 일 증가. 자, 이 상태에서 이와 이가 서로 같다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러면 에이알알의 그 자리의 값을요, 두 배로 증가시켜요. 그럼 몇이 되죠? 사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인덱스가 감소하는 건 아니고요. 바로 전 단계랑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어. 사실상 여기서부터는 반복의 횟수를 몰라요. 만약에 이 전 단계 값이 뭐 예를 들면 삼이어서 서로 같지 않아요. 그럼 그냥 반복이 종료가 되는 것이고, 지금처럼 서로 같아요. 그럼 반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반복 횟수를 모르기 때문에 while문으로 또 진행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서로 지금 둘이 같죠? 그러면 이제 팔이 되고요. 또 둘이 같죠? 또 인덱스가 줄어서 십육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덱스는 영으로 종지부를 찍고, 네, 이 뒤에 값은 사실상 이제 없는 거죠. 어, 이렇게 없는 상황이에요. 어. 이 상황에서 이제 또 비교를 합니다. 누구랑? 요 사 번째의 사랑. 비교를 해서 다르죠. 인덱스 증가하고 넣어주고요. 또 오 번째랑 비교했는데 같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팔로 변경이 되고 뒤를 돌아봤는데 서로 틀리기 때문에 while문이 돌지 않고 바로 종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랑 비교를 했는데 둘이 어때요? 같아요. 같으면 얼른 이 제자리 숫자를 두 배인 값 십육으로 변경해주고 뒤돌아봤더니 같아요. 그럼 이제 while문이 돌면서 얘는 몇이 돼요? 삼십이가 되고요. 인덱스는 영이 되면서 프로그램이 종료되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한번 그대로 코딩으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우선은 삭제하기처럼 네, ARR 전용의 인덱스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에이알알의 인덱스 번째에 인풋의 영 번째 값 첫 번째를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또 아까처럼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에이알알도 어떤 변화를 거치는지 우리가 코드로 이렇게 주석을 달면서 한번 해보죠. 방의 길이는 똑같으니까 이런 상황일 거예요. 그런데 영 번째 값을 넣었기 때문에 현재 팔이 들어간 상황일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반복문을 통해서 인풋의 길이만큼 돌 건데 아까 말했듯이 이미 팔이 들어간 상황이므로 인풋은 일 번째 값부터 비교를 할 예정으로 일으로 바꿔줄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에이알알의 인덱스 값과 그리고 인풋의 i번째, 얘는 일부터 시작이니까 i번째 값이 같으면, 그럼 여기서는 까다로우니까 우리가 다를 때를 먼저 한번 적어보자고요. 그죠? 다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 칸에 인풋에 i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인덱스를 먼저 증가시키고 에이알알의 그 다음 칸에다가 인풋의 i를 넣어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가 사가 되는 거죠. 그리고 i는 현재 여기 영, 일, 이, 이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또 돌아요. 또 돌지만 역시나 다르기 때문에 else가 실행이 될 것이고 또 인덱스는 일 증가해서 이 칸에 이가 들어가고 i는 네, 영, 일, 이, 삼, 삼이 되는 거죠. 어, 근데 여기서 i 이 삼 번째인 이와 인풋의 이 번째인 이가 서로 같아요. 그죠? 같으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현재 이 자리의 값을 두 배로 만들어주기로 했죠? 왜 이 값을 더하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에이알알의 현재 위치의 값을 어, 뭐 표현은 인풋으로 하셔도 되고 에이알알로 하셔도 되고 뭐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인풋을 활용해서 곱하기 이로 할게요. 그럼 잘 보시면 인풋의 i는 현재 이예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를 한 사를 어디에? 현재 자리에 넣었죠? 아, 인덱스가 증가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된 상황이에요, 현재. 어. 그러면 원래대로 하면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얘네 둘이 같기 때문에 반복이 또 한 번 진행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반복의 횟수를 모르기 때문에 while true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러면 종료 시점이 뭐예요? 종료 시점이 에이알알의 인덱스, 현 위치의 값과 얘와 그 다음 누구랑 에이알알의 어, 그 전의 값이 마이너스 일, 얘네 둘이 서로 다르면 그때 종료가 되는 것인데 같을 때를 차라리 표현을 해두고요. 어, 다르면 그러면 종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죠 그죠? 음. 에이알알의 인덱스와 에이알알의 인덱스 마이너스 일 전이 서로 다르면 바로 종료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또 이 행위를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그쵸 여러분? 더 둘이, 둘이 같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여기가 인덱스 마이너스 일 자리가 두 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에이알알의 인덱스 마이너스 일 자리가 에이알알의 인덱스 곱하기 이로 해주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거의 두 배인 팔이 인덱스 마이너스 일 자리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는 영으로 얼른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알알의 인덱스 자리는 영으로 바꿔주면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어. 자, 그리고 이미 얘는 한 칸 뒤로 후퇴했기 때문에 인덱스도 일 감소시켜줘서 현재 이 자리예요. 자, 그럼 또 while문이 또 돌겠죠. 그러면 일 번째인 팔과 영 번째인 팔이 서로 또 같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영 번째를 두 배로 만들어주니 십육이 될 것이고 어, 현위치 자리 일 번째를 영으로 바꿔주고 인덱스 마이너스 일 하면 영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while문이 또 돕니다. 왜냐? 아직 같지 않다는 상황은 못 만났어요. 그러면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영과 영 빼기 일을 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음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인덱스가 영이 되는 순간에도 종료되는 조건, 그러니까 종료 조건이 두 번 들어가야 돼요. 이미 인덱스가 영이 됐다는 거는 다 뒤로 합쳐진 상황으로 더 이상 비교군이 없다란 뜻을 의미해요. 그래서 같지 않아도 종료가 돼야 되고 인덱스가 영이 돼도 종료가 돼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while문을 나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아마도 요 지점이 될 거예요. 그죠? i가. 음. 그러면 십육과 사는 서로 같지 않음으로 증가하고, 여기죠. 여기 같지 않음으로 증가하고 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사하고 비교합니다. 근데 어때요? 같아요. 그럼 여기를 만나겠죠. 그러면 사와 사는 서로 같으므로 현 위치 여기를 사의 두 배인 팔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while문에 들어오긴 들어와요, 여러분. 들어왔는데 봐봐요. 에이알알의 일 번째인 팔과 그 전 위치인 영 번째는 서로 같나요? 같지 않죠? 그래서 while문에 들어오는 오지만 바로 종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로 가겠네요. 그죠? 여기로 가서 팔과 팔을 비교했더니 또 같아요. 그러면 현 위치를 십육으로 만들어주고 while문에 들어옵니다. 들어왔더니 일 번째와 영 번째가 서로 같아요. 그러면 현 위치의 전 단계 여기를 두 배, 삼십이로 만들어주고 현 위치를 영으로 바꿔주고요. 인덱스는 일 감소해서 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올라갔는데 인덱스는 영이 돼서 종료해서 삼십이로서 에이알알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어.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arrays.toString의 에이알알을 출력을 해보면 네, 요 마지막 값 삼십이가 잘 나오고요. 만약 이제 과정을 보고 싶다면 요 안에 코드를 한번 넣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아무래도 쌤이 이 while 안에는 출력을 안 넣고 그 밖에 넣었기 때문에 합쳐진 상황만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이 과정이 안 보이는 거죠. 팔, 사, 그 다음에 팔, 사, 이까지 나오는데 여기 사가 들어가서 합쳐지는 십육이 되는 팔, 팔 이 과정은 안 보이고 십육, 사까지만 보이게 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중간 과정도 보고 싶다면 음, 사실상 네, 이 while문 안에도 출력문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네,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합쳐지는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하나를 더 넣어야겠는데요. 값이 두 배가 되는 것까지. 네, 이런 식으로 음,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값 저장하는 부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럼 팔십사, 팔십사, 이, 그 다음에 합쳐지고, 네, 또 합쳐지고 십육, 십육, 사 바로 합쳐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sysout을 어디 넣느냐에 따라서 과정을 다 보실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요거는 깔끔하게 여기다 하나만 넣도록 할게요. 요 반복문 밖에다만, 네, for문 밖에다만 이렇게 해서 어, 같은 수 합치기를 같이 한번 해결해 봤습니다.